끝도 없는 외로움을 숨기며 끝도 없는 외로움을 숨기며 긴 하루를 보내요. 네, 오늘 아침부터 좀 일찍 일어나서 굉장히 바쁘게 살았는데 긴 하루 네, 마음에 와닿네요. <laughs> 재미없나요? <laughs> 네, 이번 순서는요, 아, 사연과 신청곡을 들려드리는 시간입니다. <clears throat> 네? 네, 이번 공연에 사연과 신청곡을 보내주신 분들이 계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사연들을 나름 선별을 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상품을 또 드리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그 사연의 주인공이 네. 어, 오늘은 남자분이시네요. 현진용 씨 계신가요? 어디 계신가요? 아, 저쪽 계시는군요. 네, 현진용 씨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아, 어제 약간 좀 그냥 이렇게 무반주로 하니까 되게 심심하더라고요. 네, 오늘 좀 잔잔한 거, 로맨틱한 거 하나 깔아주세요.
선곡, 선곡 좋네.
그쵸? 이런 게 있어야죠. 잦은 야근에 지친 여자친구 힐링하라고 십사일날 그녀가 좋아하는 홍대광의 공연 함께 보러 갑니다. 네, 시작이 좋아요. 네. 대학 동기로 시작한 인연이 회사에서도 선후배로 이어져 어, 칠 년이 지나서야 비로소 연인이 되었는데요. 제 마음 가득 담은 홍대광의 그냥 네가 좋아, 그녀와 꼭 같이 듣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아, 어, 지금 보니까 대학교 때부터 만나기 시작하셔서 회사에서까지 인연이 닿으셨는데요. 칠 년 만에 연인이 되셨어요. 아우, 모두 박수 한번 보내드릴까요?
네, 칠 년 만에 얼마나 좋을까요? 에, 아, 칠 년 동안 좋아하셨던 거 맞죠? <laughs> 네, 아, 꼭 부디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정말 그냥 네가 좋아 축가로도 참 어울리는 곡이에요. 어떻게 이렇게 참 제 앨범 중에 이렇게 절묘한 선곡을 해오셨는지, 아, 그냥 네가 좋아 띄워드리면서 아, 축복해드리겠습니다. 우리 모두 같이 박수 치면서 축복하는 거예요. 자꾸 생각이 나 내가 왜 이럴까. 너의 그 목소리 예쁜 그 웃음소리도 두 눈을 감아도 자꾸만 네가 보여. 너에게 달려가 이렇게 말하고 싶어. 그냥 네가 좋아 하나뿐인 나의 사랑. 이제야 알았어 백번 천번 하고 싶었던 말. 그냥 네가 좋아 자꾸만 너를 외친다. 사랑해 사랑해 가슴 속에 차오르는 말. 네가 힘들 때면 주위를 둘러봐. 너밖에 모르는 한 남자가 여기 있잖아. 지켜주고 싶어 널 안아주고 싶어. 너에게 달려가 이렇게 말하고 싶어. 그냥 네가 좋아 하나뿐인 나의 사랑. 이제야 알았어 백번 천번 하고 싶었던 말. 그냥 네가 좋아 자꾸만 너를 외친다. 사랑해 사랑해 가슴 속에 차오르는 말.
그냥 네가 좋아 하나뿐인 나의 사랑 이제야 알았어 백번 천번 하고 싶었던 말 그냥 네가 좋아 자꾸만 너를 외친다. 사랑해 사랑해 가슴 속에 차오르는 말. 갑자기 드는 생각인데요. 이 마지막 이 그냥 네가 좋아를 저기 앉아 계신 남성분이 해주시면 얼마나 멋있을까. 크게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그냥 네가 좋아. 네, 굉장히 멋진 프로포즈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 오늘 사연 소개되신 분은요, 공연 끝나고 아, 매표소에 가시면 선물을 증정해드립니다. 제 사인 씨디를 드릴게요. <laughs> 조금 더 커야 되는 거 아닌가 봐요. <laughs> 네, 아, 네. 아, 굉장히 좋은 분위기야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어서 이제 제 앨범의 또 수록곡인 남마야라는 곡 여러분들께도 들려드릴게요. 예측할 수 없는 곡입니다. 오늘